딥페이크로 유명인 얼굴을 따 도박 방송을 하고 IT 기업을 만들어서 자금 입 출금에 이용하는 자체 앱까지 개발한 기업형 도박 사이트 조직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사이트에서 하루에 삼십억 원, 운영 기간 동안 사조 원 규모의 돈이 오갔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옥천 기자가 보도합니다.
온라인 도박 사이트를 홍보하는 영상입니다.
사이트가 안 준다고요, 형님. 아, 빨리 탈퇴하라고요, 거기. 어차피 안 줘, 거기 그런 데는.
그런데 손뼉을 치는 남성의 얼굴이 미묘하게 흔들립니다. 유명인 얼굴을 본떠 붙인 이른바 딥페이크 영상이기 때문입니다. 신원을 숨기기 위해 본인의 얼굴을 바꾼 채 도박 방송을 송출하며 회원을 모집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방식으로 삼 년간 약 십삼만 명의 회원을 모집한 도박 사이트 운영진 오십 명이 무더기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국내뿐만이 아닌 필리핀, 태국에서 건물을 통째로 사들여 운영 사무실을 마련하는 등 조직적 범행을 펼쳐왔습니다. 심지어 정보통신 회사도 만들어 도박 자금 입출금에 이용하는 자체 앱을 개발하고 전자결제 대행사를 직접 세워 가상계좌를 공급받아 자금을 세탁하며 치밀하게 단속을 피해왔습니다.
개발한 어플을 이용해가지고 자금 세탁하는 업체를 이 설립해가지고 운영했고 실제로 중소기업 뭐 벤처부.
이 업체가 약 사 년간 운영하며 오간 돈만 사조 원대, 이익은 삼천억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찰은 시계와 같은 작물 약 백억 원어치를 추징 보전했습니다. 울산경찰청은 지난 칠월 해외 총책을 필리핀에서 붙잡아 송환 절차를 밟고 있으며 해외 도피 중인 다른 운영진도 끝까지 추적해 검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옥천입니다.